네, 안녕하세요. 김씨입니다. 자, 형님들 주말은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요번에 집에 손님도 오고 그래가지고 거의 리넴을 거의 못 만졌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컴퓨터 좀 켜고, 네, 요 방송 영상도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, 자, 오늘은 이제 사냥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저도 이 주말에만 갈 수 있는 던전이 이제 하나 더 있다는 거를 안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중에 이제 아는 동생이 알려줘서 저도 이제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. 그래서 던전에서 공성 던전을 들어가면 이렇게 주말에만 열리는 요 공성 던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던전이 총 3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윈다우드 성, 뭐 켄트 성, 오크 요새 이렇게 있는데, 일단 윈다우드 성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예전 윈다우드 성 그 던전처럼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전에 공성에 용병이 있던 시절에 성을 먹으면 그 성을 먹었던 혈맹들만 갈 수 있는 그런 던전인데, 요 던전이 주말에 1시간을 무료로 돌 수 있는 던전이 이렇게 오픈이 이제 되더라고요. 저는 이제 용병 시스템이 없어지면서 이 성던은 이제 성을 먹은 혈만 들어갈 수 있는 혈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, 그게 아니라 이제 주말에 공성할 때 이렇게 1시간씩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, 예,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요 던전에 같은 경우에는 75레벨 미만 캐릭은 입장이 불가능하고, 이제 공성 선포를 한 혈맹 또한 입장하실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일반 중립분들은 뭐 전부 다 들어가실 수가 있으시겠죠. 요 시간대에는 혈레이드도 진행할 수가 없으니까 뭐 시간을 보시고 이제 들어가심을 추천을 드립니다. 일단 중립분들은 현재 신섭에서 대부분의 신맵, 폭젠이 전부 다 통제이기 때문에 패스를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진주와 이제 전강에 조금 허덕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. 물론 명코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이제 마력의 기운을 모아서 뭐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, 사냥만 하면 여기서 사냥만 돌리면 최대 이제 3개까지 진주, 요거 진주가 나오기 때문에 요건 뭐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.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우리 시청자 형님이 이제 다이아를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패스를 저 같은 경우에는 구입을 했거든요. 뱅가드 요 쿠폰을 구입해서 요거를 패스를 구입해서 15일 동안은 지금 진주 전강 뭐 걱정 없이 사냥을 하고 있지만, 그렇게 사냥을 해도 지금 뭐 진주 정강이 몇 개 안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또 쟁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진주 정강 모으기가 조금 힘든데, 어쨌든 요거를 이용하시면 진주 정강을 조금 더, 예, 요렇게 얻어가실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던전은 뭐 지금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지금은 윈다우드 성으로 제가 들어왔거든요. 요거를 또 다른 던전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좀 세 군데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오픈 필드인 오크도세 던전이 제일 나아 보이더라고요. 방금은 윈다우드 성 들어갔는데 켄트성도 예, 요렇게 이제 던전이기 때문에 여기 사람이 조금 많죠. 그래서 여기도 조금 저는 별로인 것 같고, 오크 요새 던전으로 가시면 요렇게 예, 오픈 던전이라서 사람이 조금 많습니다. 좀 텔 타셔도 되고, 요쪽에서 보시면 자, 예, 저는 요쪽을 좀 좋아하거든요. 보시면 총 요렇게 네 곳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이렇게 넓은 필드이기 때문에 몹 개체수가 사람이 많더라도 아무래도 조금 더 나으실 수 있고, 예. 저 같은 경우에는 요쪽에서 이제 사냥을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요거는 취향 차이니까 한번 보시고, 지금도 전 진주가 하나 나왔죠. 예, 요런 식으로 뭐 취향 따라서 한 번씩 들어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곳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, 나오는 템은 전부 다 동일합니다. 최대 영비까지 나오기도 하는데, 예전에 이제 구섭에서 게임할 때 여기서 영비를 아쉽게도 뭐 제가 먹은 건 아니고, 예, 다른 형님들이 예, 먹는 거를 봤습니다. 뭐 요건 그냥 복권 당첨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주요템으로는 진주 정강인데 진주가 최대 한 번에 3개까지 떨어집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진주 정강 수급하시기가 참 좋으시고, 그리고 또 쟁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보시면 세이프티 존입니다. 이렇게 세이프티 존이기 때문에 1시간 동안 편안하게 이제 사냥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번 주 한번 사냥을 해보니까 1시간에 100개 조금 넘게 진주가 먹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몹 난이도는 높지 않기 때문에 잘 고르셔서 던전 뭐 고르셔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몹 개체 수도 많고 이렇게 맵이 넓은 오크 요새를 추천드리는데, 취향 차이가 있으실 수 있으니까 다른 곳들도 한번 가보시길 원하고, 주의하실 점은 이제 요거는 8시 30분이 지나면 공성던전 입장이 불가능하십니다. 그래서 요 점 꼭 참고하셔서 소모품 채우시거나 하실 때 시간 잘 보시고 귀환 타시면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주말 공성던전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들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